저희는 지금 양주 역세권 양주역에 나와 있습니다. 실장님, 우리 십 년 전 기억을 한번 떠올려 보시자고.
네? 십 년 전 뭐?
민락 이 지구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지. 경기 북부 아파트 투자는 민락 이 지구까지인 것 같아.
그렇지. 그리고 또 이런 말이 있었지. 경기 북부 아파트 투자는 옥정까지인 것 같아.
그리고 또 회천지구 첫 번째 대방 디에트르. 또 그때 그랬었지. 경기 북부 투자는 회천까지인 것 같아. 그리고 또 이런 소리가 있었어, 실장님.
뭐?
양주 투자는 양주역까지인 것 같다.
말장난 말장난. 아이고 여러분, 행복한 집 찾기 그런 얘기 엄청 많이 들었어요. 그런데 그냥 분양하는 업자들이 팔기 위한 말장난. 옥정 회천분들 그런 얘기 엄청 많이 들었죠? 왜 백화점도 생긴다고 그랬잖아. 여기 행복한 집 찾기 천사장 백화점 안 들어온다고 했다가 욕 뒤지게 얻어먹었어요. 원래 진실은 불편한 거야.
너도 먹었어요.
뒤지게 먹었지요.
그 백화점 누가 들어온다고 그랬어?
분양업자가 그랬지. 음. 그런 소리 안 해도 팔 수 있는데 말이야. 근데 사장님 있잖아.
어.
그게 효과는 좋아.
뭐가?
젊은 애들 잘 넘어가. 왜 경험이 없잖아. 여러분, 여기 천사장한테 꼭 유료자문 신청하세요.
나?
그래 너.